안녕하세요. 출근하자마자 퇴근하고 싶은 아이에스티제이 토끼입니다.
자유를 꿈꾸는 아이에스에프피 여우입니다.
월급이 작아 슬픈 판다입니다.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.
혼자 있는 게 좋은 아이엔티피입니다.
피자 좋아하는 이엔티피입니다.
아, 시장님과 매일 단둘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악성 민원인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저 시장님이랑 있을게요. 그래도 우리 사장님이니까.
저도 시장님이랑 있겠습니다. 안부 인사도 하면서 좀 낫지 않을까 <laughs> 싶어요.
예, 시장님이랑 있는 게 좋습니다. 이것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김경희 시장님 최고!
상사 만족도 백 퍼센트, 팀장님 사랑합니다.
상사 만족도 백 퍼센트 할게요. 상사는 한 명이니까.
저도 상사 만족도 백 퍼센트 하겠습니다. 팀장님 최고!
상사 만족도 백 퍼센트입니다. 근무평가를 잘 주시겠죠.
이천 시민이 만족할 때까지.
하루 전 통보받기가 나은 것 같아요. 준비했는데 취소하면 너무 허무할 것 같아요.
저는 보고서 취소요. 킵해놨다가 나중에 또 쓰면 되니까.
저도 보고서 취소되는 경우가 나을 것 같습니다. 하루 전에 미리 준비하려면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.
저도 보고서 취소가 좋습니다. 보고서 취소되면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요.
저도 보고서 취소가 좋습니다. 상실감은 있겠지만 오히려 좋아.
장년층만 가득한 팀. 밥은 많이 얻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장년층만 가득한 팀. 비빌 언덕이 있어야 돼가지고.
저도 장년층만 가득한 팀으로 하겠습니다. 제가 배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.
전 엠지세대만 가득한 팀 하겠습니다. 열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장년층 분들한테 맞춰주는 게 더 편합니다.
회식에서 실수로 자기야, 술 취한 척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도 회식에서 실수로 자기야. 그냥 친한 척하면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전 단톡방에서 실수로 자기야, 원래 남자친구한테 보내려던 걸 실수라고 생각해 주시지 않을까요?
저도 회식에서 자기야입니다. 술 취한 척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카톡방이 나은 것 같은데 빨리 <laughs> 지우면 몇 명 안 보지 않을까요?
으악. <laughs> 같은 부서 전 애인 결혼 소식, 새 애인까지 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.
전 애인 결혼 소식. 굳이 새 여자친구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저도 같은 부서 전 애인의 결혼 소식이 나온 게 회식을 같이 하게 되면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.
예, 같은 부서 전 애인 결혼 소식입니다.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면 축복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 같은 부서 전 애인 결혼 소식이 나은 것 같아요. 어차피 끝난 관계니까.
퇴근 십 분 전 야근 확정. 연가 때 한 시간마다 전화 오면 쉬는 것 같지가 않을 것 같아요.
퇴근 십 분 전 야근 확정하겠습니다. 어차피 야근 많이 해서 괜찮아요.
저도 퇴근 십 분 전 야근 확정하겠습니다. 어, 제 연가는 소중하니까요.
연가 때 한 시간마다 전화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면 전화를 끄면 되니까요.
저도 연가 때 전화 받고 시간 조절하고 야근 확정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.
그냥 살겠습니다. 공개 절대 못할 것 같아요.
그냥 살기 하겠습니다. 절대 안 돼요.
저는 공개하고 일억 받겠습니다. 제가 언제 일억이란 돈을 만져볼 수 있을까 싶어서요.
메신저 공개하고 일억 받겠습니다. 욕한 일이 있으면 사과하면 되니까요.
저도 공개하고 일억 받겠습니다. 별로 <laughs> 비밀이랄 게 없어서.
어, 잔잔바리 오십 개로 가겠습니다. 일 년 동안은 너무 긴 것 같아요.
잔잔바리 민원 하겠습니다. 일 년 동안 해결 안 되는 거는 누구도 해결하기 어렵다는 거기 때문에.
저도 잔잔바리 오십 개로 하겠습니다. 일을 빨리 해결하고 퇴근하고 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일 년째 해결 안 되는 민원 하겠습니다. 어차피 해결 안 되는 민원이면 제가 가도 해결 안 될 거라 마음이 편합니다.
전 잔잔바리가 낫습니다. 일 년 해결 안 되셨으면 일 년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치?
어, 시장님, 저희 사 점 오 일제 하면은 저희 시가 제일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.
저희 주말에 에어컨 안 나오는데 주말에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.
어, 월급으로는 월세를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어, 지금도 너무 좋지만 좋은 혜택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재밌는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.
시장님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
민원만 주지 마시고 맛있는 것도 좀 많이 주십시오.